안녕하세요. 이공이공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수학 나형이고요. 총평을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할 저는 친절한 하영쌤입니다. 아, 여러분 어떠셨나요? 뭐 힘든 학생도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어, 할만했어요 라는 학생도 있었을 겁니다. 제가 오늘 시작할 때 들려드렸던 노래가요. 가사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뭐 지나간 것은 지난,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유월 모의평가도 이미 지나가 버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그거 가지고 뭐 대학교에서 점수 가지고 와라 이런 데 없어요. 하지만 유월 모의평가만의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이번 총평 시간에 저와 함께 좀 정리하고요. 앞으로 여러분이 공부 방향 잡아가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총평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유월 모의평가는요. 어, 학생들이 선생님 난이도 어땠나요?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볼 텐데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상위권 학생들은 아마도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어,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위권 학생, 상위권 학생들은 어, 조금은 선생님 해볼 만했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라는 생각이 들었을 텐데 중위권이나 아니면 좀 극상위권 말고요. 중상위권 친구들한테는요. 계산이 오래 걸리는 문항들도 몇 문항 있었기 때문에 그런 문제 때문에 오히려 컨디션 조절, 시간 관리 잘 못한 친구들은 오히려 성적이 평소 때보다 잘 나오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어, 친구들은요. 시간 관리하는 연습들 지금부터 해야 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 좀 기본적으로 확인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아마 등급컷은 뭐 이제 뭐 해설 강의 끝나고요. 한 뭐 이, 삼 일 내로는 거의 정확한 등급컷이 나올 텐데요. 실제로 등급컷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등급컷에 막 일희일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유월 모의평가는요. 모든 과목이 다 모든 단원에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수학 이 같은 경우는 전범위에서 출제가 되었죠. 그래서 수학 이 문제가 가장 많았습니다. 몇 문항이 출제가 되었냐면요. 열세 문항이 출제가 되었어요. 열세 문항이고요. 모두 사십 점 점수 합하면은요. 사십 점이 배치가 되었습니다. 꽤 높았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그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들이 나왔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요. 여러분 집합과 명제에서 삼 번 문제는 집합 문제였습니다. 쉬운 문제인데 꼭 맞춰야 되는 문제예요. 그죠? 그 다음에 몇 번 문제가 명제에서 나왔냐면 오 번 문제가 명제에서 나왔어요. 명제 문제는 충분 조건에 대한 문제가 나왔고요. 요 문제는 여러분 개념 부족한 학생들 반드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이십육 번 문제가 고난도 문항이었거든요. 요거는 학생들이 조금은 힘들었을 법해요. 그런데 어, 부분집합의 개수에 대한 문제도 우리가 연습을 꽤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에 대한 거 확인 안 된, 개념 정리 안 된 친구는 한 번 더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함수에서도요. 함수에서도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될 것들이 좀 몇 가지 있는데요. 우선은 사 번 문제 반드시 맞춰야 되죠. 사 번 문제는 뭐 삼 점짜리 문제이긴 하지만 항상 나왔던 대응관계 가지고 물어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맞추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이 바로 십이 번 문항입니다. 십이 번 문항은요, 유리함수 그리고 무리함수 그래프 모두 다 물어보고 있습니다. 요런 내용들, 함수의 그래프, 뭐 평행이동에 대한 것들, 요런 것들은 함께 기억하시고요. 더불어 여러분, 그래서 이십삼 번 문제 역시도 유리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에 대한 문제였거든요. 같이 한 번 더 확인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고난도 문항이 나왔죠. 몇 번 문제입니까? 이십일 번 문항이었습니다. 학생들이 고난도 문항 몇 번이었어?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많이 얘기한 문제가 이십일 번이랑 삼십 번이었거든요. 이십일 번 문제 합성함수 이용하고 또 상수함수가 그 결과로 나왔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것, 함수의 그래프 자체도 여러분 익숙하지 않았을 거예요. 합성함수, 뭐 상수함수 이런 것들 지금 계속 고난도 문항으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열에서는요, 그렇게 독특한 문제들이 많이 등장하지는 않았습니다. 수열에서 나왔던 문항들은요, 기본적으로 나왔던, 계속 나왔던 유형의 문제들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뭐 구 번, 십삼 번, 이십사 번 문항 모두 사실은 알고 개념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문항이에요. 그래서 구 번, 십사 번 그리고 이십사 번 문항 반드시 여러분이 확인하고 좀 제대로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학생들 개중에는 이십팔 번 문항도 꽤 어려웠다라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수열의 합에 대한 얘기, 그렇게 많이 고난도 문항은 아니었지만 요거 틀린 학생들은 수열의 합 다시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지수와 로그에서는 항상 나오는 지수 계산 문제 일 번에서 또 나왔습니다. 요거는 반드시 맞추셔야 되죠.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로그 계산 문제였습니다. 요것도 그렇게 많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래도 개념적으로 한 번 더 정리는 해야 되기 때문에 로그 계산하는, 아, 이거 팔 번 문제였죠? 로그 계산하는 문제 팔 번 문항은 어, 정리 안 된 친구들은 진짜 진짜 이번 참에 제대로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기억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미적분 일 갈게요. 미적분 일은요, 총 열 문항이 출제가 되었어요. 열 문항이고요. <clears throat> 점수로 따지면 삼십오 점이에요. 음.
자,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 점수를 봐서 알겠지만 수학 이는 열세 문항인데 사십 점이고요. 미적분 일은 열 문항인데 삼십오 점이에요. 그래서 미적분 일이 여러분 느끼기에도 조금 더 어렵게 출제되고 있다라는 것은 알고 있어야 돼요. 실제로 수능 날에도요, 미적분 일이 조금 더 난이도가 높아요. 그리고 계산 과정도 복잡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미적분 일 부족한 친구들은 반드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수열의 극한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나오죠? 수열의 극한값 계산하는 문제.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건요, 여러분 루트 나왔습니다. 근호가 들어있을 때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 번 더 정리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 십일 번 문항은 개념적으로 매우 중요한 문항입니다. 급수, 그리고 수열의 어, 극한의 성질, 그리고 등비 수열의 극한까지 모두 물어보는 좋은 문항이었어요. 그리고 십칠 번 문항, 등비급수 도형의 활용 문제였죠. 요거는 여러분이 좀 반드시 맞춰야 되는 문제였죠. 그래서 요 세 문항은 여러분이 뭐 나올 법한 문제가 나왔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고요. 자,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서요. 칠 번 문항입니다. 우극한, 좌극한 그래프 보고 확인하는 문제. 어, 그래도 쉽지 않았, 아, 요, 요거는 아주 쉬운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는 반드시 맞춰야 돼요. 연습 안 된 친구들은 기출문제 가지고 연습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쉽지 않았다라는 얘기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 바로 십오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 요거는요, 생각보다 접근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어, A의 값의 범위를 잘 나누어서 하나하나 따져봐야 되는 연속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두 함수가 곱해졌을 때 어떤, 언제 연속이 되는지 이런 문제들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좀 한 번 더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실제로 여러분 이십 번 문항 역시도 여러분이 조금은 힘이 들었을 겁니다. 고난도 문항이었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이 어, 틀린 학생들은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 대한 것들 부족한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좀 확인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항함수의 미분법입니다. 다항함수의 미분법이 아마도 힘들었을 거예요. 우선은 여러분 이십오 번 문제는 가속도에 대한 문제였어요. 요거는 틀렸으면은 개념 정리가 안 된 친구예요. 그래서 위치, 속도, 가속도 문제 지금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정리 안 된 친구들은 반드시 한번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 뭐 열여덟 번째 문항, 그리고 이십칠 번 문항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이십칠 번 문항, 그리고 어, 삼십 번 문항이 있으면 실제로 여러분 열여덟 번째 문항이나 그리고 삼십 번 문항은 고난도 문항으로 꼽을 만큼 여러분이 조금은 까다로웠을 거예요. 그래도 삼십 번 문항 치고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으니까 함수의 그래프 한 번 더 정리하셨으면 좋겠고요.
열여덟 번째 문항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기역, 니은, 디귿 문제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좀 정리를 하고 둘 다 함수의 그래프 모두 잘 알고 있어야 해결 가능한 문항이었잖아요. 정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십칠 번 문항은 부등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부등식에 대한 얘기, 최소값 또는 최대값 이용해서 해결해야 되는 그런 유형의 문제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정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지금 단 한 문제도 다 중요하지 않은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문제 자체는 굉장히 좋은 문항들이었거든요. 꼭 기억하시고요. 여기서 선생님이 잔소리 하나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 유월 모의평가 지금 범위가요, 다항함수의 미분법까지였거든요. 자, 다항함수의 적분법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죠. 공부 안 한 친구들 있을 겁니다. 왜? 선생님 너무 급해가지고요. 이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이거 제대로 정리 안 하면 나중에 구월 수능에서 망쳐요. 그죠? 그래서 적분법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확률과 통계 가볼게요. 확률과 통계는요, 이제 몇 문항 남았게? 일곱 문항 남았거든요. 자, 일곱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몇 점이었냐면 총 이십오 점. 배점이 되었어요. 자, 여러분 우선 먼저 잔소리. 순열과 조합, 확률까지가 시험 범위였어요. 그러면 뭐가 남아 있습니까? 통계 단원이 남아 있어요. 자, 이번에 제가 저희 학교에서도요, 그거를 했거든요. 수학 경시대회를 쳤거든요. 통계를 냈더니만 친구들이 선생님 통계 아직 공부 안 해가지고 안 돼요. 통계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통계 반드시 지금부터 제대로 정리하고 마무리 하셔야 된다라는 거 한 번 더 정리할 거고요. 자, 순열과 조합에서는요, 여러분 뭐 조합을 계산하는 거 그리고 경우의 수 계산하는 문제들이 그냥 쭉쭉쭉쭉 나왔거든요. 그래서 따로 선생님이 어, 뭐, 뭐가 중요하다, 뭐가 주, 중요하지 않다 이런 얘기는 따로 하지 않으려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여러분 모든 문제들이 다 하나하나 뭐 확률 계산하는 문제, 조합 계산하는 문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었었기 때문에 여러분 뭐 틀린 문제가 있으면 경우의 수 어떻게 따지는지 그리고 조합 계산 어떻게 하는지 또 순서상 어떻게 찾아내는지 정말 기본적인 개념들 물어보는 문항들로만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 뭐 빨강색, 주황색 할 거 없이 거의 다 초록색 문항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이 문제들 이용해서 개념 정리 한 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빈칸 추론 문제는 이제 정말 계속 계속 확률과 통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빈칸 추론 문제에 나오는 유형들도 기출문제 중심으로 한 번 더 정리하시면 빈칸 추론 문제도 충분히 맞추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이항계수 문제가 유월 모의평가에서는 진짜 꼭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항계수 문제 나왔었는데요. 여러분이 어, 구월 모의평가나 수능에서 또다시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항계수 계산하는 문제도 한 번 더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확률과 통계에서는요, 정말 나오, 나올 법한 개념들 가지고 삼 점짜리 문항, 사 점짜리 문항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 문항들은 해설 강의 통해서 하나하나 여러분이 좀 잘 짚고 넘어가시면 충분, 충분히 확률과 통계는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통계 부분 놓치지 말고 제대로 공부하셔야 된다라는 것도 반드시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여러분 일 번부터 삼십 번 문항까지 봤을 때 예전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예전에는 뭐 두 점 사이의 거리라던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뭐 원방정식 또는 뭐, 어, 그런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꽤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 문항들을 보면 그런 문항들이 많이 빠져 있어요. 많이 빠져 있고, 그리고 하나 있다면 뭐 근과 계수와의 관계 정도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개념들 중에서 여러분이 부족했던 문항, 문, 어, 개념들을 이번 유월 모의평가로는 확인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언제 등장할지 모르기 때문에 예전 기출문제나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에서 나오는 지난 개념들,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던 개념들이 나오면 한 번 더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앞으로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언제 어디서 고난도 문항으로 같이 등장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이 좀 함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이번 시험지를 딱 받고 느낀 건 뭐냐면, 와, 진짜 평가원이구나. 문제가 깔끔하다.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고요. 두 번째 느낀 것은 뭐 한 문제, 뭐 두 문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거의 전 영역에서 전 문항들이 다 연계가 많이 되고 있구나라는 건 사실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뭐 딱 봤을 때 똑같다 이런 느낌보다는요, 수능 특강을 좀 잘 푼 학생들, 그리고 기출문제를 좀 잘 분석한 학생이라면 충분히 앞으로 구월 그리고 수능에서도 잘 치, 문제를 잘, 어, 문제를 잘 풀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진짜 다른 거 하지 말고요. 진짜 연계 교재랑 그리고 기출문제 중심으로 좀 잘 정리하신다면 어, 나형은요, 충분히 여러분 승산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번 시험 치고 들었습니다. 시험 잘 치르지 못한 친구들 상대적으로 더 마음이 불안할 수 있어요. 근데 아직 시간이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좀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 한 번 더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진짜 시험 치르느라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조금 마음 편하게 오늘은 쉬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좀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미적분 일 해설 강의에서 만날 거고요. 수학 이는 정종영 선생님께서 해설 강의 해주실 거고요. 확률과 통계는 심주석 선생님께서 해설 강의 해주실 테니까 여러분 필요한 문항들 중심으로 해설 강의 잘 듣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계획 잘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총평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미적분 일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